즉 카드 대금 300만 원 중 리볼빙을 사용해 카드 대금의 최소 10%인 30만 원을 우선 갚고 나머지 270만 원을 이월할 경우 소비자는 270만 원에 대한 이자인 38,000원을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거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금TV입니다. 여러분, 신용카드 리볼빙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리볼빙은 이달 결제할 신용카드 대금을 일부만 결제하고 다음 달로 넘겨주는 결제 대금 시스템입니다. 이 내용만 들었을 땐 카드사에서 제공하는 좋은 제도인 것 같지만 사실 리볼빙에는 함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리볼빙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리볼빙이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신용카드 대금 일부만 결제하면 나머지는 다음 달로 이월되고 이월된 잔여 결제 금액에 이자가 부과되는 신용카드 결제 방식으로 일부 결제 금액 이월 약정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 달 신용카드 대금이 300만 원이 나왔는데 돈이 부족할 경우 소비자가 상환금액을 정해 이번 달은 일부만 갚고 나머지 금액은 다음 달 결제 금액으로 이월됩니다. 상환금액은 최소 10%에서 90%까지 소비자가 정할 수 있습니다. 카드 대금을 갚기 어려운 이용자들이 당장 연체를 막는 용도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듯이 카드사는 이월된 금액에 대한 이자를 받습니다. 문제는 이자율이 높다는 점인데요. 지난해 11월 기준 카드사들의 리볼빙 이용 수수료율은 평균 16.7%로 법정 최고금리인 20%에 근접한 수준입니다. 즉 카드 대금 300만 원 중 리볼빙을 사용해 카드 대금의 최소 10%인 30만 원을 우선 갚고 나머지 270만 원을 이월할 경우 소비자는 270만 원에 대한 이자인 38,000원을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거죠. 물론 단기적으로 사용할 경우 큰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각자 소비 패턴이 있으니 지출을 줄이기가 어렵고 수개월 연속 리볼빙이 되면 카드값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이 리볼빙의 함정입니다. 카드사들이 최근 리볼빙의 부정적인 이미지가 커지자 최소결제, 분할납부 등의 표현을 써가며 리볼빙 서비스를 광고해 소비자들이 혼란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리볼빙에 대한 문제가 심각해지자 금융감독원에서는 최근 리볼빙에 대한 소비자 유의사항을 안내했습니다. 첫 번째, 리볼빙은 신용카드 필수 가입사항이 아닙니다. 두 번째, 최소결제, 일부만 결제 등 리볼빙을 지칭하는 표현에 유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리볼빙은 고금리 대출성 계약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네 번째, 리볼빙 이용 시 결제 및 소비 계획을 철저히 수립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리볼빙 장기 이용 시 신용등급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우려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리볼빙 이용 시 일시상환 위험도 감안해야 합니다. 불가피하게 리볼빙을 이용하게 될 경우 앞서 설명드린 6가지 소비자 유의사항을 바탕으로 소비 및 결제 계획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신용카드 리볼빙 제도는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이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